가슴살.
가슴살 쪽 껍질이에요. 네. 먼저 드리고 있는 거고, 옆에 종지에 있는 게 설탕이에요. 설탕이 살짝만 먼저 찍어주시면 돼요. 밀전병 앞접시 한 장 올려주시고요. 보통 한 장에 고기 두 점이 제일 적당하대요. 그래서 고기를 가운데 야장 소스를 하거든요. 춘장 베이스의 그 셰프님 비법 소스로 만든 거라서 소스 찍어서 대파 오이 조금씩 넣고 말아 드시면 돼요. 한 점씩 밑에 거 하나 위에 거 하나 하시게 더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